언니, 이 예, 태준, 이 카, 사가리 지금 태준이는 기저귀 갈고 있어요. 푸사 태이, 뚜이, 사가리사이 지금 엄마가 태국말도 하고 한국말도 하라고 그러네요. 아, 태성, 두, 빠빠. 네, 지금 아빠가 태상이 불렀는데 대답을 안 해요. 열심히 하고 있는 게 뭘까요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태국말보다 한국말보다 태국말 잘하는데 한국말을 혼자요. 지금 가르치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밖에 못해요. 자, 엄마는 한국말을 얼마나 잘할까요? 봅시다. 안녕하세요. สวัสดีค่ะ. 네. 그리고 또. <laughs> 네 웃기만 해요 바보예요 이집봐네 <laughs> 시발도 배웠어요 <laughs> 아 태준 네 지금 기저귀를 태준 호, 안녕하세요 태준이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세요 네 태준이는 참 똑똑해요 책 네, 뜯고 놀아요 안 네, 나빠 สัตว์แสนรักแอนิมอลโอ้มีไก่ชิคกี้พายโอ้ยมีจิ้งจับโอ้ยสิงโตไลออนเล็ก